네. 지금 많은 분들이 박수를 치십니다. 왜 치시는 걸 갖다 가끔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이 치시는 박수가 사실은 내 헤어진 혈육을 찾자는, 그리고 남들이 찾는 걸 또 마음으로 소원하시는 그런 그 마음에서 또 이렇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는 것 같은데.
네. 어, 저희가 지금 방송을 시작한 지 지난 유월 삼십일부터 달수로는 여러 달이 지났고 시간으로 보니까 어제 낮 한 시 십 분쯤에 삼백 시간을 돌파해서 지금 삼백 시간하고도 한참 지났습니다.
어. 그렇죠. 네.
그렇게 방송을 하는 동안에 많은 분께서 격려를 해주셨고 뭐 국내에 계신 우리 모든 국민들뿐만이 아니고 해외에 계신 동포들 또 종족이 다르고 국가가 다를 망정 세계 모든 사람들이 격려를 해주는 가운데 지금 이 시간 현재 칠천육백오십이 가족이 상봉을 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은 공개홀에서 한 가족이 만나셨어요. 일로 앉으세요.
아이고 세상에 살았으니까 이렇게 만나셨어요.
이모하고 조카하고 만나셨는데 지금 조카분은 이모 만나자마자 지금 어머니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오빠도 오빠도 못 찾고.
둘째 오빠를 찾으신다고 방송을 하신 걸 보고 나오셨어요.
아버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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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아, 애기 아빠.
응? 어. 아유.
네.
아버지 여기 왔어? 응? 아버지는?
저번에 찾았다며.
응? 응?
저번에.
아버님은 찾으셨어요?
예.
아버님은 찾으셨고 둘째 오빠를 찾으신다고 하셨고 큰 오빠 찾으셨고.
큰 오빠 찾고요. 둘째 오빠 찾으려고 했는데 이모를 찾은 거예요.
네, 네.
방송 소리 듣고서
진정하세요. 이모님 지금 막 떨리시나 본데.
굴러서 죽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불쌍하지, 엄마가. 아이, 엄마가.
네, 일사후퇴 당시에 우리 이모님의 동생이신 어머님이
아이, 우리 엄마. 엄마가 죽으니까 우리가 고아가 되는
네, 세상을 뜨셨군요. 일사후퇴 때 어머님의 사망으로 삼남매가 미군 트럭에 의해서 동대문 고아원에 들어갔는데 고아원이 문을 닫으면서 각각 다른 고아원으로 흩어져가지고 둘째 오빠도 못 만나셨다는 그런 사연으로 방송을 하셨군요. 네. 지금 저 바깥분이 같이 나오셨는데요. 이번에 저 부인께서 오빠도 또 한 분 찾으셨고 아버님도 찾으셨다고
어디서 살았니? 응? 어디서 살았어? 아휴,
그러니까
말씀하시는데요.
불쌍해라.
오빠는 이제 백이십일 번으로 제일 첫날 방영이 되면서요. 바로 만났어요, 오빠를. 그런 바람에 이제 아버님을 같이 이제 만나게 된 거죠.
어, 네, 네.
예, 그러니까 오빠는 일곱 살 때 기억이었기 때문에 아버님을 갖다 찾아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저기 지금 사연을 보니까 둘째 오빠는 지금 서른여덟 살이기 때문에 본인이 성명, 그 이름이라든가 고향 나이를 모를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네네.
근데 둘째 오빠 특징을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부인께서요?
특징을 몰라요. 그러니까 너무 어렸었기 때문에.
네.
이게 이제 큰 오빠는 일곱 살이니까 어느 정도 기억을 하는데 이제 둘째 오빠는 다섯 살이었으니까 기억이 없지 않을까, 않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근데 그 수유리에서 한번 전화가 오긴 왔었는데요.
네네네.
근데 다시 연락을 준다 해놓고선 연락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대문 고아원에 있었던 기억만
이모들 다 전화해서 이제 금방 올게요.
네, 그렇죠.
있으시면은 그래도 실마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유, 세상에.
네네. 이제 이렇게 그래도 일가를 이루고 있고 하니까요. 이모님께서도 좀 안심이 되실 거예요.
아이고, 맞아.
조카 사위도 보셨고.
만날 그렇게 보고 싶고 그냥 저 방송만 나오면 노다지 울었어요. 그냥. 요거 세 살에 헤어졌으니 이름을 알아요, 성을 알아요. 어디 가서 제가 찾을 생각을 하겠어요.
이제 오빠도 또, 또 비춰 올렸으니까 또 보시고 또 오실지도 모르겠어요.
네네. 혹시 보시고 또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동대문 고아원에 있으셨던 오빠 혹시 보시면 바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에 지금 또 한 가족이 나오셨죠?
네.
지금 상봉을 하셨나 본데요.
벌써 보니까 알겠다. 아유,
아니, 어떻게 해야 되시냐?
컴퓨터를 의뢰해갖고요.
우리 사, 사촌 동생이고요.
컴퓨터로. 사촌 동생이요.
예, 얘고 얘고는 아주 친동기간이에요.
아, 그러세요?
예, 근데 얘는 네 살하고 요건 여덟 살에 헤어졌거든요.
음.
근데 얘,
두 분은 같이 다니셨네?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얘고 나하고 같이 살고요.
오늘 여기서 만나신? 아,
근데,
강원도에서 사셔갖고요. 전화를 해서요.
네.
일로 오시게끔 모르니까 얼굴을요.
지금요.
네.
아유, 그렇지만 고마워요.
네. 근데 서로 어떻게 확.
누나가 맞는 거야 진짜?
응, 맞아. 벌써 보니까 알겠다. 아유.
근데 누나는 동생은 모르시겠죠?
예, 모르죠.
모르죠. 육이오 날 났거든요, 저희가.
저희 육이오 날 낳은 거고, 얘는, 네.
육이오에 나나 낳고 언니 사는데
아유, 세상에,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냐.
근데 왜 언니가 안 와?
아니요, 여기 아홉 시까지 KBS로 나오시기로 했거든요.
아홉 시까지 나오시기로 했어요? 어.
또 언니 또 하나 있대요.
네.
예.
그분이 오시면 더 확인이 잘 되시겠네요.
예. 하기 되나마나 벌써 보니까 알겠어요, 저는요.
함께 알겠어요.
예. 그래서 내가 그냥 딱
다른 건 뭐 또
엄마 김씨라고 그러셨죠?
붙들었죠.
아버지는요?
아버지는 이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붙들러 가셨다고 이제 내 그거는 기억하거든.
인민군에 붙들러 가셨다 그러셨죠?
알아. 그렇게 맞아.
응.
피난 나오실 때 저기 언니가 업고 오셨다 그랬죠? 그리고 남동생은요?
남동생은 엄마가 없고 이제 나올 때는 이제 배 타고 나온 거 기억하고.
아, 그리고 저기 피난 가서는 저기 엄마가 많이 아프셨어요?
맞아요.
수영달로 가실 때?
많이 아팠어요.
남동생도 아팠더랬고요?
남동생은 아픈지 안 아픈지 그거는 모르고
아니요, 어렸을 때 저기 아파갖고 막 침 맞으러 다니고 그랬대죠. 그런 건 기억을 안.
그런 건 잘 모르고 모르고 그냥
모르지, 그때 몰라.
근데도 기억을 너무 많이 하시는데 뭐 아버지 붙들러 가신 걸 아시고 엄마 김치라는 것까지 아시고.
그럼 그거는 알지.
그런 건 이제 강한, 강한 기억이 될 수가 있죠. 자극이 강하면 오래 남기도 하는데.
여섯 살이니까.
얼굴을 많이 닮았나요, 지금?
예, 다 닮는 게 아니고요.
보니까요.
벌써 첫 딱서 보니까 지가 알갔어요. 그래서 내가 붙들었어요, 그냥.
네, 네.
네.
네, 네. 그럼 더 또 말씀을 나눠보세요.
예.
네. 우선 지금 저
틀림없으신가 본데요. 축하드립니다.
손석희 씨 수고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막 전화를 한 통화 받아가지고요. 지금 막 너무 기뻐가지고 한참 정신이 없었는데요.
네. 글쎄 말이에요. 예.
조금 전에 그 중공에서 하시는 우리 동포들 그 이산가족 사연을 소개해드렸더니 또 한 분이 지금 확인 전화를 해오셨어요.
예, 예.
네, 네, 구백팔십일 국에서 전화를 주셨는데요.
좀 기다리고 계시죠? 네.
여보세요?
예, 예.
네, 황기찬 씨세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저 아침에 텔레비전 보시고 바로 확인하고 지금 전화를 주셨는데요.
예, 예. 그렇죠. 그 텔레비 바로 보면서 전화를 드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느 대목에서 누구 찾으시는 걸 보고 전화를 하셨어요?
네, 저 중공 전화인데요.
네.
어, 열 시 십오 분이거든요.
네네.
열 시 십오 분에 제가 뭐 앉아서 텔레비를 보고 있는데요.
네.
그 저들 고향이 나오대요.
네.
그 혹시 아는 사람인가 했더니 바로 형님 이름이 나오더라고요.
아, 고향이 나오고.
예, 형님 이름이 나와서 보니까 바로 형님은 별세하시고 안 계시고 이래서 제가 전화를 바로 드렸지요.
네. 그러니까 형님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형님은 돌아가시고 그 후손들이 있고요.
네.
제 전화번호 애들이 전부 우리 집에 같이 있거든요.
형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황기만이요.
아, 황기만 씨 찾으시는 그 사연을 보시고 전화 주셨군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네, 그러면은요, 저희가 지금 바로 그 장면을 지금 찾아놨거든요.
예, 예. 예, 예.
다시 한번 보세요.
예, 예, 예.
혹시 또 얼굴이 닮으시지 않았나 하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예, 예. 예, 예.
네, 김진원 씨가 황기만 씨를 찾으셨었거든요.
네.
예, 예.
준비됐습니까? 아, 나오셨네요.
네네.
네.
아, 김진원 씨요.
네, 보세요.
예, 편지에도 보니까 김진원 씨라고 돼 있네요. 예, 저 얼굴은요?
네.
여보세요?
네네.
여보세요?
네, 보세요.
예, 얼굴은요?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예, 얼굴을 제가 어렸기 때문에 잘 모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진원 씨라는 분이 이 편지 온 게 지금 여기 마지막 제 진원이라고 돼 있네.
네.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예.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저리 좀 연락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정말. 아유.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저 지금 전화하신 분은 전사하신 황기만 씨의 동생이 되시나요?
예, 예. 동네, 저 형님들이 두 분이 다 돌아가셨거든요.
네, 저기 황기만 씨 오십 세가량 됐을 거라고 써 있는데요.
예, 예. 저, 예, 막 오십이에요.
네, 그러세요.
저는 마흔여덟이고요.
네.
저 형님은 오십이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비치는 김진원 씨가 외사촌 형님이 되시는군요.
예, 형님 됐죠. 예, 예.
그분한테서 편지가 한 번 온 걸 지금 보관하고 계신다고요?
예, 지금 아직 이 편지하고 거기 저기 이름하고 똑같네요.
네, 이 구월에 찍은 사진이에요.
예, 예.
구월에 촬영한 거기 때문에 요즘 모습이세요. 저분 외사촌 형님 모습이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 연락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네, 저희한테 또 다시 전화를 하시면은요, 저희가 또 이제 바로 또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언제쯤 전화 드릴까요?
네. 네, 네. 저 전화 끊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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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참 또 한 분이 만나셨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가족이 만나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를 좀 해주시는데요.
아, 네.
네.
열두 분 소개했는데 세 분이 벌써 확인되셨네요.
네, 네. 저희 사회교육 방송을 통해서 라디오를 통해서 또 우리나라에서 이제 육성으로 말씀하시는 게 또 그분들에게 들릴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또 좋아하시는 노래도 또 들려드릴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또 향수를 또 고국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달래드릴 수가 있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네.
네, 저 조금 후에 소개를 해주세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지금 또 한 가족이 상봉을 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아니.
뭐 친자 확인을 하시느라고 고생까지 하셨다는 말씀을 좀 잠깐 조금 들었습니다만 좀 사연 좀.
지금 이 뭘 들고 나오셨어요?
네, 이거, 이거 이제 다 피검사를 또 해가지고 지금 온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 상봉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미심쩍으셔가지고 병원에 가셔서 친자 확인까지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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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긴 하고 또 이 사람 위에 아들이 마흔다섯 살짜리에서 요전에 팔천팔백삼십육 번으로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 아들이 찾아와서 이제 확인을 이렇게 병원에, 종합병원에 들어가 해가지고서 지금 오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아드님이시고 아버님이세요?
네, 예.
예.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좀 뜨겁게 축하를 해주세요.
예. 딸도 지금 간포읍에서 두 살에 해준 게 서른다섯 살이 거기 있고요.
네.
예, 어미는 다른 데 출가 가서 사실 애들 몇 낳고 있는데 결국 그걸 내서 아마 이게 빨리 안 나왔던 맥이에요.
네.
예, 그래서 내가 걸음을 많이 걸고 여기서 많이 힘써주는 덕에 아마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사실. 예.
혈액형이 알에이치비형이세요?
네, 뭐 이제 여기서 모두 다, 예, 네.
네, 네. 아, 또 특이한
아,
예.
혈액형이시니까 아주 또 확인하시기도 또
알에이치비로 이렇게 해서.
예, 어머니
쉬우셨겠어요.
예, 하긴 없어요.
확인해갖고 저희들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참
그래서 성동구 하왕심 예현은 무학국민학교 사 학년에, 예, 사실 저는 청주서 육이오 당하고 한강 딸이 많이 들어 못하고 서로 그때 헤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 제가 아들 형제 딸, 예, 그렇게 하고 집에 얘 엄마하고 넷이 일곱 살에 오 년 그냥 다니다.
그러니까 몇 남매 두셨었는데요? 네.
얘 고등법원을 저 전부 뭐사 저 실종 신고 다 해, 그거 다 제가 가지고 있었어요. 지금 전부 뭐들 서로. 그래 이번에 그거 있는데도 사실 찾기 어려웠어요, 사실. 예.
장남이세요?
이제 둘째입니다.
둘째 아드님을 잃고 계셨다가 지금 그러니까 삼십삼 년 만에 만나셨어요?
네. 네. 지금 큰아들, 예, 삼십삼 년입니다. 꼭 이 큰애가 지금 무학국민학교 사 학년에 간 걸 지금 걔만 찾으면 전 다 찾는데요.
큰아드님도 아직 못 찾으셨어요?
예, 요 위에 있는 지금 이 방송 보고 어디 있어서 좀 사, 박용욱이에요.
그 성함을 좀 말씀을.
박용욱 씨.
무슨 특징이 있습니까?
특징이라는 게 걔가 그 전에 학교 사 학년 다닐 적에 저 어느 쌀가게 가게 되면 아주머니 와서 금반지 끼고 시계 차고 얘가 적에 이 쌀 한 대 얼마요? 근데 걔가 그런 말을 한 점이 있어요. 그, 예, 그러고는 다른 거는 없습니다, 사실.
이 아드님하고 좀 닮은 데가 있을까요?
네, 그, 저, 코나 눈이 하면 조금 못하다 하고, 그, 그렇게 찬찬히 보면 조금 못할 겁니다.
네네.
예.
둘째 아드님은 올해 몇 살이세요?
그, 서른아홉입니다.
서른아홉.
예.
그러면은 아, 세 살, 아, 저 여섯 살 때
여섯 살,
예.
헤어지셨는데 그때 기억이 좀 나세요?
여섯 살 때
그, 저는 외가 집에서 전부 다 자랐기 때문에 영 뭐, 잘 안 납니다.
부모님에 대한 기억은 없으시고요.
예.
외가에 대한 기억만 있으시군요.
예.
어디서 어떻게 놀았다는 기억이라든가 이런 게 좀 나셨었나 보죠?
그, 육이오 때 헤어져 가지고 지금까지 못 만나다가 저도 이제까지 군 생활을 했습니다. 십오 년 삼 개월 동안 군 생활만 했습니다.
군에서 만났어요. 제가 군대 찾아갔어요.
그래가지고 장, 저 원래 칠월 삼십일부로 전역을 했습니다. 제가.
네, 네.
그래가지고 작년 아버님 모, 저 컴퓨터를 이어가지고 저희 모친을 찾는다 해가지고 제가 관, 관악경찰서에 한번 갔는 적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 복무 중에 이산가족 방송이 시작돼서 이제 전역을 하셨고요.
예.
이렇게 또 아버님을 결정적으로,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아드님을 확인하시는 이렇게 저 병원까지 가시기 이전에 어떤 걸로 결정적으로 우리 아들 같구나라고 생각하셨어요?
예. 저 닭이 요거 좋은 거 있어요. 닭이.
아, 얼굴에 흉이 지금 달기 좋은 거군요.
예, 엄마가 다 좋은 건 요걸 대주고, 그리고 이번에 저 엄마가
네.
그러시군요.
저 친정집 저 호적 등본 가지고 갔는데, 예, 저짝에가 해놓은 이름은 고부이라 해놓고 동영수이라 했는데 이쪽에 내가 장모님이 이, 저 엄마 이름을 불렸어요. 예? 김수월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아들이 이 그걸 쥐고서리 아주
아, 네.
예.
판단적으로 해서 찾아온 겁니다.
참 성까지 바뀌어 있어가지고 어려웠었는데.
네, 네. 그래도 혹시 미심쩍어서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약하시니까 병원까지 가셨군요.
네. 그래서 완전히 저도 또 이걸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제가 참 저 오, 육 년을 장가 안 들고 대한민국 다 다니면 찾느라고 방방곡곡이 참 울명 불명 참.
그렇겠죠. 예.
그리고 다시 이제 장가 들어 스물여덟 살짜리 아들이 있고 스물두 살짜리 있어요. 둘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도 이제 일찍이 두셨던 두 아드님 중에 하나를 찾으셨으니까 되셨어요.
제가 팔, 예, 팔남매 제가 여기 혼자 넘어 바다에 데리고 오면 세, 세 번씩 붙잡히면 연천와 붙잡혀서 또 있고 서울 넘어와서 지부 짓고 하왕스님 예형이 무학국민학교 사 학년 다니다 육이오하고 그 밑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죽고 또 얘 낳고 딸이 두 살이 나서 거기 지금 걔도 이제 한번 제가 데리고 조합병원에 와가지고 어제 나온 게니까 피 검사를 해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그러셨군요. 참 이
네.
고생하셨는데요.
고생 많이 한 아드님 한번 이렇게 꼭 껴안아 줘 보시겠어요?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어요, 아드님이요.
네. <laughs> 네.
아버님께서 한번 껴안아 줘 보세요. 네.
네, 정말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합니다.
네.
네.
아주 이게 참 모든 것을 저는 팔남매 막내입니다.
네.
외정 때 올라와 있던 내려가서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네.
네, 이제 밀린 얘기도 그동안
참.
예.
한 다 좀 풀어보세요.
이제 큰아드님도 곧 찾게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좀 어떻게 이 방송 통해서 어떻게
되시라고 저희들 희망을 걸어봅니다. 네.
네, 네.
좀 나 박용욱인데 생일이 동지달 초일의 날이에요.
또 연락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초일의
아, 동지달 초일에
예.
날, 예, 동지달 초일의
생일까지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무학국민학교 사 학년에 갔습니다.
네, 네.
예.
저 그럼 강성희 씨 또 사연을 소개해 주시죠.
예, 멀리 저 청주에서 연락을 받으셨는데 확실한 것 같으면서도 감이 멀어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티비로 대면하셨다는 분이 나와 계십니다.
네, 서울엔 조카분이 앉아 계시고 청주방송국에 삼촌이 앉아 계신데요. 서로 연결을 해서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네, 청주 나와주세요.
네, 청주에 지금 막내 작은 아버님 되시는 이기원 씨 나와 계십니다. 지금 네. 화면에 나왔는데 말씀을 나눠보시죠.
뭐 끄덕끄덕부터 하시는데요.
여, 네.
여보세요? 무웅이에요, 무웅?
예, 예, 아명이 뭉이라 그러죠?
에?
뭉이라고요.
그 전에 부르던 이름 무웅이.
예, 뭉이요. 무웅이 아니고 뭉이요, 뭉이.
그러고 저기, 예, 우리 형제가 몇이지?
구, 구형제분이라고 그러시던데요, 엄니가요.
아버지 형제가. 어, 아버지 이름이 뭐야?
이 기재요.
그래, 해병이 그 밑에 형 해병이.
에,
밑에 삼촌.
아니, 저기 아버지가 둘째잖아요. 기, 이 기재가요.
어, 기태. 제일 큰 형은 기태.
예.
그 다음에 기재, 해병.
예. 해배요.
어, 삼촌들 맞지?
예. 그런데 저 구형제분을 말씀이에요.
어,
어머니가 다 가르쳐 주셨는데 워낙 오래돼가지고 다 잊어버리고 다섯 분만 알아요.
어. 다섯 분만.
예, 뭐 기성이 근데 어떤 분이 우이고 아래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어, 구형제야, 구형제.
네, 틀림없으시군요. 네,
예. 근데 저
그러고 저기, 저 연옥이 있지, 연옥이.
축하드립니다.
연옥이가 저희 여, 누, 누님이에요.
누나지? 어, 어.
네.
근데 지금 그럼 저
네, 지금 나오신 분이 그러니까 형님 되시는 이기재 씨 아들 되시죠?
기재, 기재, 기재의 아들.
아니 근데 저 할아버지 이름은 뭐예요?
용구, 이용구.
예, 이용국이요?
어.
네.
작은 할아버지들은 용심, 용길.
예, 근데 저기 저 황해도 수안에 계신다고 그러던데요.
어, 어, 어.
예.
작은 할아버지들이 둘이야.
네.
어.
그리고 저기 본이 수안이시죠?
어, 수환이 씨.
네, 맞아요.
어, 맞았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저 어떻게 삼촌은 지금 저 형제분 중에서 몇째 되세요?
막내야, 막내 내가.
막내요?
어, 할머니가 나 업고 나왔어, 업고.
아, 네.
아니 근데 지금 연세가 몇이세요?
마흔둘이야.
누가 위세요?
예.
누가 위에요?
조카보다 나이가 굉장히 어리다고.
예.
조카 몇이야, 지금?
내가 지금 너인데요.
시, 쉰?
용띠요. 아니 마흔 너요.
마흔네?
네.
네.
아, 나보다 많은 줄 알았더니 두 살 더 먹었고, 그럼. 연옥이, 연옥이 몇 살이야?
연옥이는 저기 저보다 세 살 더 먹었어요. 지금 일곱이요.
일곱. 연옥이랑 다 있어?
연옥이는 저 죽었어요.
엄마.
엄마도 돌아가시고요.
아, 네.
엄마 김씨지?
엄마는 김칠진이요.
어, 김씨.
예.
어.
그리고 저 눈 밑에 큰 점이 있잖아요.
그래.
예.
그러면은 이몽 씨는 가족이 누구누구 계세요?
이모웅 씨, 지금 저 조카분은 가족이 다른 가족은 없으세요?
뭐, 뭐라?
다른 가족은 안 계시냐고요?
형제분이요.
예.
부모님은 지금
선생님 지금 혼자시는지 다른 또 무슨 가족이 있으신지요?
그런데 저기 우리가 나올 때 말이에요.
어.
언제 나오셨어요? 네.
나는 팔 일오 해방되던 해 그해 나왔어.
예, 우리는 팔 일오 해방되고 이태되던 해예요.
어.
외가댁에서 좀 머물다가 나왔어요.
어디서 나오셨죠?
아.
저 회양군 사등면 외결이요. 근데 외할아버지 이름은 김영년이요.
음.
외삼촌은, 외삼촌은 김병수이고요.
외할아버지 이름은 몰라.
그리고 이모가 두 분 계셨는데요.
네.
저기 원산에 계신다 그랬어요.
네, 네.
어.
근데 요전에 나오는 게 김영년이 아버지라고 그러시는 그 텔레비에 나오신 것 같기도 하고 잘, 예.
아, 그러니까 지금 그분들도 찾으시는 거군요.
그분들은 나는 모르고.
이모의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요.
네.
제가 남봐도 잘 못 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이모웅 씨는 그러면은 이제 다른 가족들, 형님이라든가 또 누님이라든가 지금 모두 안 계세요? 어머님은 지금 세상 떠셨다고 하셨고요.
지금 저 삼촌들 뿐이에요.
삼촌들 뿐이세요.
네, 어머니하고 누님하고 저 서에서 나왔다가 어머니 돌아가시고 누님 돌아가시고 저 이제 혼자 남았죠.
네. 네. 아유, 그러세요. 네. 혈육을 이제 또 찾으셨군요.
예.
네.
그 어떻게 이제 만나야죠?
글쎄, 어찌 만나야 되는데.
네, 만나게 해드릴게요.
예.
야, 저기 형, 저 삼촌 하나 또 찾았어, 내가.
예, 또 찾았어요?
어, 다섯째 양 기준, 이, 이 기준.
어디 계세요?
저 철원에 계셔.
철원에요.
어.
저도 철원에 있어요.
철원에 있어?
아,
네, 여기다가 딱 접수.
동송리 있어, 동송리.
동송면이요?
어.
저도 동송면에 있는데요.
네. <laughs>
네.
아니 세상에 그럴 수가 있나?
동송읍 저기 이길리에 있어요.
네네.
아.
이길리 저 전방에요.
아유. 그럼 또 저 삼촌 한 분을 또 찾으셨는데 같은 동네에 사시면서도 모르셨군요.
<laughs> 네.
아이고
내가 찾았어, 형님.
아, 저때 누구도 몰랐는데요.
외로우셨다가
<laughs>
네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또 이제
그,
네, 감사합니다.
연락해드릴게요.
KBS.
네네.
이제 만나시도록 바로바로 조치해 올리도록 하죠.
만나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네, 아 정말.
네. 참 넓고도 좁은 곳 세상이에요.
<laughs> 네, 곧 연락하시도록 해드릴게요.
이렇게 또 만나실 수 있는 거를.
네.
네.
네, 부산입니다.
네. 자, 화면을 서로 보시고 말씀을 나눠보세요.
아, 아 그런데 몰라보겠네 자네.
아, 이우영 씨죠? 예. 나도 뭐 모르겠는데요.
그렇지.
뭐 올해 사십 몇 년 만에 만나니까는 뭐 내 안경 벗어볼까요?
글쎄, 어, 그래.
<laughs> 예.
그래도 모습을 몰라보겠어.
나도 형님 몰라보겠는데요.
모르지? 어, 나이,
그런데 저 내가 좀 묻고 싶은 건요.
어,
형님이 그 전에 쑥박을 사셨죠?
그럼,
예. 그리고 원산에 명석동 백칠십이 번지에 사시고, 예, 내가 거기에 가서 살던 거 기억나세요?
그래, 그래, 그렇지. 어,
아유, 번지수까지 기억하시네요.
<laughs> 그래 난 그때 충재밖에 모르거든.
어, 그렇지.
아, 그래 오늘 아까 방송을 보니까 이우경 씨가 충재를 찾는다 그래서 똑같은 이름인데 말이야.
아, 아, 어, <laughs> 아, 그래.
그래 여기를 지금 찾아온 거예요. <laughs> 예.
아이, 반가우네.
예.
의외에 반가워, 정말.
예. 근데 형님도 한 칠십 넘었죠 지금?
<laughs> 일흔네 살이야?
예, 그렇게 됐겠죠 뭐.
자넨 몇 살이야, 시방?
나 육십사 아닙니까?
아, 그런데.
예.
아하하하.
그래 지금 뭐 그럼 며느리하고 같이 있어요?
그렇지.
아, 난 여기, 여기 와서 장가 가가지고요.
혹시 저, 네.
어.
예, 지금 칠남매나 있어요. 그래 다 뭐 시집 장가 다 보내고, 예.
아, 아, 기쁘네.
그래 지금 막내만 하나 저 대학 땡기고 있어요.
반가우네. 아이, 그래, 고마워.
예.
아유, 참 반갑네.
혹시 저 부산의 사촌 동생께서요. 여기 우리 저 사촌 형님께서 찾으시는 가족들 소식, 소식 모르세요?
그,
이충재 씨나 이우혁 씨, 최복렬 씨, 최복선 씨 혹시 가족들 소식 모르세요?
모릅니다.
어,
예.
전혀 소식이 없으셨군요.
예.
네, 이제 사십 몇 년 만에 형님만 만나신 거군요.
예.
네.
도무지 몰라 봐.
그리고 저 형님이요.
어,
저 우리 누님 저 돌고지 사시는 우리 누님 봉예 어떻게 소식 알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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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우리 형 소식도 모르고.
그럼, 그쪽 소,
아, 나도 우리 형을 소식을 여기다 지금 신청은 해놨는데 행여나 하고 넘어왔을까 하고 신청은 해놨는데 아직 저 비켓 들고 해보진 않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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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네.
그래서 좀 있으면 아마 나올 겁니다.
네, 네.
<laughs>
어.
이제 고종사촌 형님과 동생이 만나셨으니까 또 이제 계속해서 말씀 나누시다 보면은 가족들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
예.
지금 저 이 형님께서 쓰신 사연을 보니까요. 일사후퇴 때 황해도 금천의 할아버님 댁에 간 사이에 남은 식구만 국군 트럭에 실려서 철원에서 아래로 내려오셨다고요.
예.
혹시 보시면은 이 사연 듣고 보시면은 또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손석희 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네, 또 한 가족이 막 만나셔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시면서 공개홀로 들어오고 계신데. 네, 언니와 동생이 만나셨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와서 앉으세요. 앉으세요. 오빠도 만나셨어요. 또 동생께서. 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앉으세요.
큰아빠, 큰아빠, 큰아빠 죽었잖아.
네, 너무 반가운 나머지 지금 계속 울음을 그치지 못하고 계신데요.
난
지금 동생 만나셨어요?
네, 이게 또 동생이에요.
동생하고 이 동생은 또 오빠도 만나셨고요.
<laughs> 네, 이게 또 동생이고요.
이쪽에는 어떻게 되세요?
언니고 얘는 동생이고요.
동생이시고.
저 오빠도.
그러니까 모두 헤어지셨다가 지금 네. 만나신 거예요?
큰아빠만, 이 오빠만 나하고 이렇게 살았었어요.
네.
근데 이 동생들을 잊어버렸었어요.
아, 그러니까 동생들 잊어버리셨다가 지금 오늘 만나셨는데
네, 네,
막내 동생이세요?
네.
<laughs> 막내는 되게 응석이 많다 그러는데 제일 지금 오랫동안 울고 계신데요. 고정하세요. 네. 손 좀 내리시고요. 우리 지금 저 공개홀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언니하고 동생하고 또 오빠하고 얼마나 닮으셨는가 보실 수 있게 손 좀 잠깐 내려봐 주세요. 이제 조금 고정을 하세요. 몇 남매가 살다가 이렇게 헤어지게 되셨어요?
남매, 여러 남매예요. 근데 큰아빠는 군인 나가 전사하고요.
전살하시고요. 네, 그리고요.
그리고 남들이 이제 우리 그 작은 오빠하고 나하고 이 동생하고 이 동생하고 이 동생 밑으로 하나 있는 건 어머니가
우리 작은 언니나. 아이고 세상에, 내가 서울에서 한번 가봤는데.
작은 언니.
그래서 남동생이 왜 작은 집 있으면서 작은 집 언니 이름더러 모르냐 그랬었잖아. 그런데 이제 오빠를 만났어요.
네.
여기서 이렇게 나온 걸 보고선 오빠가 이렇게 해갖고 만나갖고서 다 만나게 됐어요.
네, 네.
그래갖고
그러니까 이 저 큰 언니하고 오빠하고는 서로 이제 연락을 주고받고 사셨는데 작은 언니도 따로 막내 동생도 따로 있다가 지금 말하자면 세 가족 이렇게 만나신 거예요.
네, 근데 우리는 연락을 몰랐어요.
이제 한 가족이신데 뿔뿔이 흩어 사시던 세 가족이 이제 한 가족으로 뭉치시게 되신 거예요.
네, 네, 네.
참 기구했군요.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좀 축하를 해주세요. 네. 참 이렇게 여러 가족이 흩어져 사시다가 이제 한 가족이 되셨잖아요. 지금 막내 동생이 제일 많이 울고 계신데, 네, 축하드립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죠.
잠시 그럼 저 뉴스를 들려드리겠는데 노래 한 곡 들려드린 다음에 뉴스 들으시고 다시 이산가족을 찾습니다는 계속되겠습니다.
예, 설운도 씨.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의지할 곳 없는 이 몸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네, 한 동생인데 이 동상을 봤대요. 그래갖고선 음, 어저께 그저께 그네 그저께 저기 저 부산에서 나왔잖아요.
어머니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김옥순이를 찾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방송국에서 연락을 해서요. 저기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왔어요. 그랬더니 네, 그래 그래갖고 오빠도 만나고 큰언니도 만나고 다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또 다른 가족을 만나셨죠.
그래 언니 어저께 그 이십삼 일 날 부산에서 하니까는 큰 언니도 못 만나고 오빠들도 못 만났다 그러는 거는.
그래서요. 예, 그때 못 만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못 찾았고 작은 언니라도 만나봐야 할 텐데 내가 싶었어.
막내 동생은 몇 살 때 잃으셨었어요?
얘가 그때 아홉 살이지 여덟 살인가
아홉 살.
엄마는 어디 갔나 엄마는.
그랬지. 엄마는 몰라 우리도.
눈물 맺힌 삼십 년 세월
널 버리고 어디로 갔나 엄마가. 아이고 엄마는 어디로 갔나.
고향 이름 신세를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내가 이모집에 가서 있다가 안 오셨어. 그래서 이모집에 갔다 유괴가 나서.
우리 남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그걸 내가 죽은 줄 알았잖아. 죽은 줄 알고 뭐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이건 참 말이야, 이 KBS에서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해서 응? 뭐라고 말하고.